비거리 차이가 긴 클럽으로 갈수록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결국엔 스피드 때문에. 왜 스피드가 잘 안 나오냐? 그건 어디를 향해서 가속을 붙이냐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임팩트가 종점이다. 두 번째 샷은 백스윙을 줄이고 피니쉬가 종점이다. 피니쉬에 공이 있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끝까지 가속을 붙여서 한번 쳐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박창현 프로입니다. 오늘은 긴 클럽 비거리를 쉽게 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레슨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긴 클럽을 칠 때 오 번 아이언과 칠 번 아이언 이렇게 비거리 차이가 별로 안 나고 똑같다, 유틸리티랑 오 번 아이언 비거리가 똑같다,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 클럽 특성상 헤드의 로프트가 길어질수록 세워지고 샤프트는 길어집니다. 헤드의 웨이트, 채의 무게는 가벼워져요. 한마디로 이 클럽은 우리가 멀리 나갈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어요. 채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었기 때문에 스피드를 더 빠르게 낼 수 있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, 비거리 차이가 긴 클럽으로 갈수록 늘어나지 않는 이유는 결국엔 스피드 때문이에요. 임팩트 구간에서 이 가속이 확실하게 붙냐 안 붙냐의 차이가 긴 클럽을 칠 때 비거리가 잘 나오냐 안 나오냐의 차이라고 보셔도 돼요. 자, 그럼 긴 클럽을 칠 때 왜 스피드가 잘 안 나오냐를 확인을 해야 되는데, 그건 어디를 향해서 가속을 붙이냐, 이게 제일 중요해요. 이 클럽은 지금 칠 번 아이언인데 칠 번 아이언을 제가 백스윙은 풀스윙으로 하고 임팩트가 종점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를 향해서 있는 힘껏 힘을 써보고, 두 번째 샷은 백스윙을 줄이고 피니쉬가 종점이다, 피니쉬에 공이 있다라는 느낌으로 한번 끝까지 가속을 붙여서 한번 쳐볼게요. 지금 제가 칠 번 아이언을 있는 힘껏 찍는 힘으로만 한번 공을 쳐봤어요. 그 다음에 제가 백스윙을 좀 줄인 다음에 피니쉬를 향해서 가속을 확실하게 끝까지 피니쉬까지 한번 붙여볼게요. 자, 이렇게 제가 두 가지 스타일의 스윙을 가지고 공을 쳤는데, 첫 번째는 바닥이랑 부딪히는 힘, 그리고 두 번째는 가속을 끝까지 붙이는 힘. 어떻게 보면 비거리가 똑같이 나갔어요. 이번에는 제가 사 번 아이언을 가지고 똑같이 찍어치는 힘과 또는 백스윙을 짧게 해서 피니쉬까지 가속을 붙이는, 가속을 더 빠르게 휘두르는 이런 느낌으로 두 가지를 한번 쳐볼게요. 첫 번째는 찍어치는 느낌.
이렇게 방금 보신 것처럼 칠 번을 칠 때는 내가 공을 향해서 가속을 붙이나 피니쉬를 향해서 가속을 붙이나 비거리 차이가 크게 나지 않았지만 사 번 아이언, 이렇게 각도가 많이 세워져 있는 클럽 같은 경우에는 임팩트 순간에 통과하는 속도가 빨라야지만 비거리가 훨씬 더 멀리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정말 한 번만 이렇게 연습을 해보시면 비거리 차이를 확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내가 긴 채를 칠 때 그냥 공을 향해서 강하게만 스윙을 하는 느낌보다도 차라리 연습장에서 연습을 하실 때 제가 방금 했던 것처럼 백스윙을 극단적으로 줄일 필요는 없겠지만 내 느낌에 한 어깨 높이 또는 귀 높이 한 사분의 삼 정도만 백스윙을 들고 내가 피니시까지 있는 힘껏 휘둘러 보자, 이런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가속이 붙는 걸 확실히 느끼실 거예요. 백스윙을 조금 줄이고 피니시 향해서, 백스윙을 조금 줄이고 피니시 향해서 바로 스윙. 다시 한 번 더 백스윙, 귀 높이나 어깨 높이까지만 갔다가 피니시까지, 피니시까지 바로 스피드. 이런 느낌으로 연습을 하신 후에 풀스윙, 백스윙을 하고 세게 치려고 한다면 확실히 아, 내가 이쯤 왔으니까 여기서부터 가속을 더 붙여야겠다, 이 타이밍을 잡기가 굉장히 좋아요. 근데 이런 연습을 안 하면 내가 공이 보이기 때문에 그냥 아, 공을 향해서 강하게 휘둘러야지, 이 생각밖에 안 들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하신 후에 풀스윙을 하시게 되면은 아, 내가 임팩트 구간에서 스피드를 더 올린다, 이 타이밍을 잡기가 훨씬 좋기 때문에 한 번쯤은 이렇게 백스윙을 줄여서 그리고 피니시까지 가속을 붙인다, 이런 느낌으로 긴 채들을 치실 때 연습을 하시면 비거리를 늘리는 부분에 있어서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이런 느낌으로 공을 한번 쳐볼게요.